날마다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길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은 창세기 1장 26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시간을 만드시고 그 시간 안에서 천지를 창조하시지요. 이 모든 과정은 말씀으로 창조하시는데 그 순서는 빛, 궁창, 바다와 육지, 그리고 식물, 하늘의 해달, 별, 그리고 조류와 어류, 짐승 같은 날 사람을 만드십니다. 그러나 사람은 좀 특별하게 만드시는데 오늘 본문 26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는데 우리의 형상, 여기서 형상이라는 것은 그림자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실체, 그리고 사람은 하나님의 그림자다. 그리고 모양이라는 것은 닮았다라는 뜻이지요. 그러니까 성경이 증언하는 바 사람의 특별함은 우리는 하나님의 그림자요. 그래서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형상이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사람이 하나님의 무엇을 닮았겠습니까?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모습이 없으신 영이신 하나님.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외모를 닮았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 사람은 닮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우리 사람, 그 사람을 창조하는 구체적인 과정이 창세기 2장 7절에 나와 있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어요. 하나님의 생각과 속성을 닮은 인간을 먼저 흙으로 그 외형을 만드시고 그 코에 하나님의 숨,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다라는 것이지요. 인간의 몸뚱아리를 구성한 흙, 그 흙은 아파르, 먼지와 티끌을 말하는 거예요. 현대 과학이 밝혀낸 것 중에 하나는 65kg의 사람이 구성된 물질이 물 35리터, 탄소 20kg, 암모니아 4리터, 석회 1.5kg, 인 300g, 염분 250g, 질산 칼륨 100g, 불소 7.5g, 철 5g, 규소 3g. 돈으로 환산하면요, 사실 그리 큰 돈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물가에 따라서 좀 다르지만 10만 원 아래 위 정도밖에 안 되는 인간의 몸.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만드신 것으로 그치셨다면 우리 사람의 가치는요, 소보다도 개보다도 돼지보다도 못하는 그저 닭보다는 조금 나은 정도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인간은 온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줘도 바꾸지 못하는 가장 귀한 인간으로 취급받는 것은 하나님은 여기에서 끝내지 아니하시고 다른 피조물과는 달리 사람에게 그 코에 하나님의 숨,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다. 이것이 다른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호흡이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을 닮을 수 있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속성을 그대로 사람은 닮을 수 있다라고 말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 그 사람을 만드신 이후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아주 특별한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본문 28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생육하라, 이 생육하라라는 것은 아주 기름진 땅에서 햇볕을 충분히 받아 잘 자라서 열매를 많이 맺은 상태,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것을 사람에게 적용하면 좋은 땅, 좋은 교육, 좋은 집, 좋은 연봉, 그리고 많은 소유와 자산을 지닌 그러한 복, 충만하라. 이것은요, 번성하다, 풍요하다, 넘치다, 모든 사람이 바라는 복이지요. 그런데 이 생육과 번성은 사람에게만 주신 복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21절, 22절에 보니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러니까 이 생육과 번성의 복은 사람을 비롯한 새, 물고기, 짐승에게도 그 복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 사람이요, 이 땅에서 그저 잘 살고 많은 자산을 키우고 좋은 집에서 살고 풍요로움만 기대한다면 그것은요, 짐승과 물고기와 새와 똑같다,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생기를 소유한 하나님을 닮은 인간은 그럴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놀라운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복을 말씀하시는데 28절을 다시금 보게 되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 정복하라라는 단어를 오해하면 안 돼요. 짓밟고 빼앗고 그냥 폭력을 행사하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개발하다라는 의미예요. 땅을 정복하라라는 것은 땅을 빼앗고 그리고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아름답게 개발하는 것. 다스리다라는 단어는 관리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사람에게만 주신 복은 이 땅을, 온 세상을, 온 피조세계를 아름답게 관리하고 잘 개발하는 것. 다른 사람을, 다른 대자연을, 다른 새들과 물고기를 잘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으로 잘 관리하고 아름답게 가꾸고 더 개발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만 주신 복이라는 것이지요. 정복하라, 다스리라. 이 사람에게 주신 복은요, 우리가 이렇게 적용이 가능합니다. 좋은 관계를 맺어라. 사람과 다른 사람 사이에 좋은 관계를 맺는 거예요. 사람과 짐승 사이에 좋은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사람은 대자연과 대자연을 관리하며 가꾸며 좋은 관계를 맺는 것, 이것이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이요. 그러한 삶을 살 때만 그 사람은 사람이다 라고 불리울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감탄을 하십니다. 31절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심히 좋았더라. 이 심히라는 단어는 양과 질에서 꽉 찼다. 더 이상 모자람이 없다. 완벽한 좋음, 완벽한 감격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동안에 빛을 만드시고 궁창을 만드시고 하늘의 해달별과 조류와 식물과 바다와 육지와 짐승을 만드셨을 때는 보시기에 좋았어요. 그러나 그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으로 모든 피조세계를 잘 관리하고 아름답게 가꿀 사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만드신 이후에 비로소 하나님은 더 이상 더 좋을 것이 없다, 심히 좋았더라, 감탄하셨다라는 거예요. 언젠가 한 집사님께서 카리브해로 휴가를 다녀오셨답니다. 그리고 저보고 목사님 카리브해 너무 좋아요. 휴가 다녀오세요. 그런 <laughs> 말씀하시더라고요. 뭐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카리브해가 얼마나 좋은가 인터넷으로, 사진으로, 그리고 유튜브로 그 카리브해 영상을 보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야, 하나님이 지으신 솜씨가 정말 대단하다. 그런데 카리브해의 아름다운 대단한 자연환경을 보는데 뭔가 좀 허전해요. 뭐가 빠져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숨과 마음과 생각으로 그 대자연을 아름답게 가꿀 좋은 관계를 맺을 사람이 없으니 그 아름다운 자연환경도 허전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있는 카리브해 해변을, 사람이 있는 카리브해 대자연을 보니 비로소 완벽해 보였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사람이 있어야 완벽한 거예요. 우리 사람은 특별히 하나님의 특별함으로 창조되었는데 먼저 우리 사람의 몸뚱아리 보이는 것은요, 아파르, 먼지와 티끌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몸뚱아리를 위해 얼마나 애를 쓰고 있습니까? 그것은요, 그 아파르만 있다면 우리는 개와 돼지보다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사람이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 몸뚱아리의 먼지와 티끌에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호흡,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과 속성을 닮은 하나님의 형상이기에 우리 사람은 가장 귀한 거예요. 우리가 몸뚱아리를 위해 가꾸고 운동하고 좋은 것 먹으려는 애씀, 그것과 함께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형상을 가꾸기 위해 과연 우리는 얼마나 애쓰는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해야 될 것, 사람과 사람 사이에 좋은 관계를 맺고 사람과 짐승 사이에 좋은 관계를 맺고 사람이 대자연을 아름답게 가꾸며 잘 관리하는 것, 그러한 삶을 가리켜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다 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지요. 이 세상에 사람이라고 불리우지만 사람답게 살지 못하는 안타까운 삶을 살아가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오늘 말씀 마음속에 기억하면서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잘 가꾸어 나가길, 짐승과 대자연과 다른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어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생명의 삶 본문을 따라 창세기를 또다시 살피면서 하나님, 우리 사람의 모습을 다시금 묵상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몸뚱아리 그것만이 전부라면 우리는 개와 돼지보다도 나을 것이 없습니다. 우리 몸뚱아리를 위해 좋은 것 먹고 병원을 가며 운동을 하며 좋은 옷을 입으려고 좋은 집에서 살려고 애를 쓰는 것, 그렇다면 우리 사람이 특별히 다른 것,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습과 마음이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을, 얼마나 많은 마음을 쓰고 있는지 돌아보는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고 대자연과 좋은 관계를 맺고 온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어 나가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이 땅에 31년 전 교회 화평교회를 세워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화평교회가 지역사회와 좋은 관계를 맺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향기를 드러내길 원합니다. 지역사회를 품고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화평교회가 있으므로 이 망원동이 더욱더 밝아지며 살맛나는 소리들이 들려지길 원하오니 화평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정치가 혼란스럽습니다. 경제가 힘듭니다. 정치인들 그리고 경제를 결정하는 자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아타운과 성전 건축 주님 손에 맡겨드리오니 하나님 순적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